어린이집 방학 7일차 눈 뜨자마자 전날 가지고 놀던 블럭 가지고 놀다가 아침 먹였는데요. 오늘 아침은 계란, 샤인머스켓, 블루베리 우유랑 치즈 줬어요. 9시 반에 아침 가볍게 먹고 계곡 갈 짐 챙겨서 나왔습니다. 놀러가기 전 마트 잠깐 들러서 간식거리 사서 나왔고요. 차 타고 강화도 계곡으로 놀러갔어요. 재작년에 같이 왔을 때 좋았어서 와본 건데 비가 내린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물이 엄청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발만 담그고 앉아있다가 텐트에서 꼬마김밥 좀 먹고 빠르게 접고 나왔습니다. 다음으로 간 곳은 강화 자연사박물관인데요. 도착은 했는데 잠이 들어버려서 조금 앉아있다 나갔어요. 나오자마자 공룡벽화 앞에서 사진 한 장 찍고 물고기도 보고 고래뼈도 보고 상어도 보고 왔고요. 대왕고래뼈 보러 뽀로로 고래노래도 부르면서 내려갔어요.
세상에서 예쁜 목소리로
박물관 체험 끝나고 카페로 놀러갔는데요.
엄마는 커피 먹고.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아주 멋진 카페였습니다. 커피랑 바닐라 쉐이크 주문해서 마시고 나왔고요. 카페에 있던 작은 모래사장에서 모래놀이 한참 하다가 나왔어요. 집에 오니 어느새 저녁 시간, 퇴근한 아빠랑 같이 고기 먹으러 갔고요. 차돌박이 주문해서 먹었는데요. 한창 고기를 안 먹어서 고민이 많았는데 요즘은 고기를 잘 먹어주니까 고깃집도 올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집에 와서는 불금이라 맥주랑 과자 먹는 엄마 아빠 틈에서 과자 좀 집어먹으면서 놀다가 10시 조금 넘어서 잠들었습니다.
이제는 좀 건네겠지 시간이? 갔는데? 일단 강원도 뭐가 있어?